오른쪽으로 빠지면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어떤 일일까요? 가보겠습니다. 이곳 제한 속도가 60, 예, 쭉 가고 있는데, 이런, 너 어디 가, 어디 가, 요차. 여기 차가 전부 다 5대인데요. 1, 2, 3, 4, 5. 1번 차는 멈췄어요. 근데 4번 차가, 요게 4번 차예요. 4번 차가 쿵, 쿵. 그 다음에 5번 차가 쿵. 블박차 5번 차입니다. 근데 블박차는 이씨, 저 도망가네. 요 차가 끼어들라고 그래서 앞에 차가 멈추고 1번 멈추고 2번, 3번은 멈췄는데 4번이 꽝. 그리고 그 사이에 5번이 꽝. 다시 한번 보시죠. 으악! 꽝. 요 차는 번호 모른대요. 경찰은 1, 2, 3, 4 요거 한 사고. 그 다음에 블박차가 요거 한 사고. 블박차 100%래요. 아니 도망간 차. 아, 그 차는 관계없어. 부딪히지 않았잖아. 근데 끼어들려고 그랬던 차 때문에 앞차를 꺽꺽꺽 섰으니까 오히려 보는 관점에 따라 그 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도 있겠죠. 최소한 블박차 100%는 아니겠죠. 끼어들려고 했던 차, 이 차의 잘못이 더 크냐 블박차의 잘못이 더 크냐 그 문제일 뿐이지. 그리고 요 차도요, 앞차의 안전거리를 지키지 못했으니까 요 차도 앞차의 안전거리를 지켰으면 사고 안 났을 텐데 앞차의 안전거리를 지키지 못하면 앞차에도 일부 잘못이 있죠. 근데 앞차에도 일부 잘못은 있어야 되고요. 100대 빵은 아니라는 의견입니다. 근데 주된 것은 끼어들라고 했던 요 차와 블박차 사이에서 과연 누가 더 클까? 좀 고민스럽죠. 이걸 3월 9일 날 방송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3월 9일 생방송할 때 어떤 분이 변호사님 저거 지난 3월 6일 오후 2시경에 있었던 일 아닙니까? 창원에서요? 네, 맞아요. 했더니 제가 목격자예요. 제가 목격자. 와, 생방송에 목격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본인은 사고 안 났는데 야, 이거는 저 진짜 나쁜 놈이네 싶어갖고 그래서 저장해 놓으셨대요. 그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차 때문 여기요. 요 차. 아, 요걸 누가 찍었을까? 그 영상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쭉 빠져나가고 있는데요. 뭐야? 여긴데? 이런! 에헤!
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여기서요. 쭉 나가면서 여기 차 두 대가 있어요. 두 대 중에서 두 대가 들어올라 그러는 거예요. 두 대가 들어올라 그러는데 여기서 가다가 이때 이 차가 들어올라니까 이 차는 삑 했어요. 그 이 차는 못 들어온 거예요. 못 들어오는데 그 앞차가 여기를 뚫고 들어오네요. 여기를 뚫고 들어와서 앞차 멈추고 나도 멈췄어요. 어우, 깻잎 한 차로 멈췄는데 뒤에서 내 뒤에서 요 뒤에서 꽝꽝꽝꽝 다섯 대가 부딪힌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그 차는 어디로 가나? 여기에 검은 차. 요 차인 줄 알았어요. 요 차 때문인 줄 알았는데 요 차는 그냥 가버리고요. 요 껴든 차가 일행이었을까요? 뭐 일행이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한데 요 차는 요걸 갖다가 밟고 들어와서 가버리고요. 앞에 차 멈추고 블박차 멈추고 내 뒤에 차 멈췄는데 그 뒤에 차 멈추고 멈췄는데 그래서 4번이 꽝, 5번이 꽝! 요 내 뒤에서 일어난 사고. 요 차가 너무 미워서 야, 저 좀 밉다. 요거 여기를 어떻게 그걸 뚫고 들어오냐. 야, 니네 둘이 같이 야, 요걸 뚫고 들어오다니. 그리고 가버린 저 차, 저 까만 저 앞에 가는 거, 예. 그리고 그냥 가버리네요. 그냥 가버린 이 차. 번호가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경찰은 비접촉은 빼. 번호도 모르잖아. 번호 알아도 우리는 비접촉 뺄 거야. 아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차 때문입니다. 번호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차 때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차가 아니고 그 앞에 보이지 않는 거. 여기서 끼어드는 차, 요 차요. 저 차가, 야, 거기를 이렇게 끼어들어서 앞차 멈추고 나 멈췄는데 저 플라스틱 탄력봉을 부러뜨리지 않고 거의 부러뜨렸네요. 그리고 가버린 저 차. 저 차가 더 잘못했습니까? 아니면은 안전거리 지키지 못해서 앞차를 앞에 꽝꽝꽝 사고 난 걸 들이받은 블박차가 더 잘못했습니까? 투표해 보겠습니다. 자, 끼어든 차가 더 잘못이다. 안전거리 미확보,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 투표 시작! 안전거리 미확보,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도 한 분 계십니다. 하지만 98%는 끼어든 차가 더 잘못이다. 경찰서에 조사관한테 이 영상 갖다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평가해달라고 그러세요. 이 사고의 주범은 누군가요? 이 사고의 주범은 이 차 아닙니까? 이 차 때문에 물론 뒤에 오는 차들이 안전거리는 언제든 지켜야지. 아, 그래, 안전거리 지키지 못하고 잘못했어. 근데 누가 더 잘못일까요? 여러분들이 98%는 이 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입니다. 만약에 경찰에서 저 차는 비접촉이야. 단지 여기서 들어가 변경하지 말아야 되는 안전지대 침범. 옳지, 요거 벌점.
벌점 10점, 범칙금 3만 원, 그걸로만 처리하면 돼. 그렇게 될까요? 그게 아니고 이번 사고는 무슨 사고인가요? 이번 사고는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안전지대를 침범해서 일어난 저 차의 뭡니까? 이게 지시위반 사고 아닙니까? 지시위반 사고? 이 차를 직접 부딪히지 않았어도? 과연 경찰은 어떻게 볼까요? 가끔 목격자를 찾습니다. 뭐 이렇게 방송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근데 방송 보시면서 변호사님, 제가 그 앞에 있었어요. 아유, 진짜 그때 흥분됐었어요. <laughs> 네. <laughs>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 앞차와 저는 충돌이 없었습니다. 이 차랑 저는 충돌이 없었습니다. 사고 유발 차량이 너무 괘씸해서 어떻게든 욕 좀 먹게 하고 싶었는데 변호사님 방송에 딱 나오니까 응, 저 차 혼내주고 싶었는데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그때 변호사님 저 그 영상이 있어야 할 때 저도 흥분됐었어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